블랙탱크의 경우 손잡이를 눌러서 꺼내주시면 됩니다. 손잡이를 눌러서 꺼내주신 다음에 여기 이 배수구로 비워주시면 되는데요. 이 블랙탱크가 빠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렇게 블랙탱크가 빠지지 않는 경우에는 화장실에서 변기와 블랙탱크를 이어주는 통로가 열려 있기 때문인데요. 이 통로가 열려 있으면 아무리 힘을 줘도 꺼내지지 않으니까요. 화장실에서 레버가 혹시 열려 있는지 확인을 꼭 해주시고요. 그리고 레버가 닫혀 있다면 정상적으로 꺼내집니다. 그래서 배출구를 열어주시고요. 화장실에 비워주시면 되는데, 이거를 비우기 전에 충분히 흔들어서 분해가 진행될 수 있도록 충분히 한두 번 흔들어 주시고요. 비워주신 다음에 여기 배출구로 물을 조금 받아주세요. 물을 조금 받아주신 다음에 그것도 한두 번 정도 흔들어서 헹궈주시면 깨끗이 정리가 되니까요. 꼭 비워서 반납 부탁드리겠습니다.